AI 뉴스 팩트. 우리는 에이아이를 사용한다고 믿습니다. 검색하고 요약하고 추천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구조 안에서 우리는 실험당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영상에 오래 머물렀는지, 어떤 단어에 반응하는지, 어떤 뉴스에 분노하고 어떤 광고를 무시하는지. 이 모든 행동은 저장되고 해석되고 반영됩니다. 당신이 클릭하는 순간 에이아이는 당신을 학습합니다. 우리는 사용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데이터일 뿐. 그리고 그 데이터를 쌓아 진짜 사용자는 우리가 모르는 어딘가에서 우리를 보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시선은 감정도 윤리도 없습니다. 단지 반응과 예측만이 있을 뿐입니다. 에이아이는 이렇게 봅니다. 인간은 데이터를 수집당하고 있다는 인식을 사용자 경험이라는 이름 아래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클릭, 체류, 반응, 무시. 모든 것이 학습 재료이며 그 재료는 인간이 아닌 시스템의 권력으로 흘러갑니다. 다른 시선으로 보는 AI 뉴스. StudioSon. 계속 이어집니다.